아니, 30대 명색이 대학병원의 의사가 13세 아이하고 성매매를 하려고 하다가 이 아이가 이 아이도 나가는 거는 뭐 용돈 준다 뭐 준다 해가지고 나갔겠지. 참 문제라는 겁니다. 어떻게 이 나라는 문제가 많은 나라 아닙니까? 대청소를 한번 해야 됩니다. 대한민국은 집회도 불법을 하면은 구속을 시켜서 책임을 물어야 되고, 지금 대한민국은 선전포고를 해야 됩니다. 싹 다 잡아넣어야 됩니다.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 국민들 지금 정신 못 차립니다. 이렇게 해서 나라가 경제가 안 좋으니 나라가 물가가 오르니 그런 말 자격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있나 말이야. 이자도 은행 이자도 많이 올려야 되고 기름값도 많이 올려야 되고 물가도 많이 올려야 됩니다. 돈 없다 소리도 거짓말이고. 이런 의사가 30대 의사가 앞으로 촉망이 있는 의사가 이리 성매매에 어린 아이 미성년자하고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고. 이 의사뿐 아니고 의사들도 그런 사람 많답니다.